안녕하세요. 일반 뷰티 유튜버 소소한 수치 하진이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소소님들하고 할 거는 정말 기미잡티가 나 너무 많다. 뭐 주근깨 검버섯도 너무 많고 얼굴이 너무너무 칙칙하다 이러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 팩. 그리고 피부에 각질이 너무 두툼하게 있다 이러신 분들도 각질 벗기는데도 너무 좋고, 피부가 너무너무 거칠거칠해요 이러시는 분들도 이 팩을 하면 무조건 모든 것을 다 해결할 수 있는 바로 오늘 하는 팩은 이 팩이고요. 요거는 이제 세안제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난번에 제가 곡물 세안제 말씀드렸잖아요. 이걸 쓰신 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좋다고 하셔서 제가 실시간 방송에서 또 요걸 혼합해서 보내드렸는데, 오늘은 그 혼합한 재료를 가지고 팩을 할 건데, 거기에 기미 잡티에 좋은 또 오일을 첨가해서 팩을 해볼 거예요. 소사님들, 우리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 집에 있는 재료로 내 피부를 정말 건강하게 가꿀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로 다양하게 많거든요. 그래서 돈 주고 재료 이것저것 구매하시는 것보다는 있는 재료를 활용해서 우리 피부에 좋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거를 쏙쏙 뽑아서 하시는 게 소소님들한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그 세안제로 제가 쓰고 있는 거고요. 저는 한번 만들면 보통 일주일 정도를 사용하는데, 아침에는 이 세안제를 꼭 쓰고요. 그리고 저녁에는 폼 세안을 하는데요. 너무 좋아요. 진짜 좋아요. 돈도 하나도 안 들어가요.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가지고 할 건데, 요거 혼합하는 거 혹시라도 이 세안제 꼭 필요하신 분들은 이전 영상 참고해서 보시면 거기 만드는 방법 나와 있고, 오늘은 그걸 혼합해서 놔두고 그걸 가지고 꾸준하게 팩을 했을 때 내 피부가 얼마나 좋아지는지 소소님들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통을 하나 준비를 딱 하신 다음에 오늘 재료도 초간단, 돈 하나도 안 들어가는데 너무 좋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소독된 볼과 스푼 준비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넣어주실 건데요. 우리 너무 좋아요. 곡물을 사용해요. 이 곡물은 엄청난 콩도 들어있고 깨도 들어있고 오만 가지가 다 들어있는 묵은 미숫가루예요. 미숫가루 여기 한 스푼 딱 넣어주시고, 그리고 정말 미백 보습제라고 할 수 있는 아주 착한 우리 먹는 달달한 설탕이 들어갑니다. 그러면 설탕은 무슨 색 쓸까요? 아무거나 관계없고요. 흑설탕을 쓰셔도 되고 백설탕도 관계없고, 저는 갈색 설탕을 한 스푼 여기다 넣어줄게요. 이거는 너무 많이 하신 분들이 정말 칭찬이 자자하고 기미주근깨까지 정말 하얗게 하는 백색의 가루로, 얘는 정말 신비의 가루인데 단돈 650원이면 살 수 있는 거를 여기다가 넣어주는데요. 식소다입니다. 식소다 이렇게 넣어주고 작은 스푼 한 스푼 넣는데, 식소다는 각질을 녹이고 피부를 굉장히 보드랍게 하면서 진짜 칙칙하신 분들, 미백이 부족하신 분들, 다크서클 많으신 분들 눈에 안 들어가게 조심해서 쓰시게 되면 정말 진짜 너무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식소다 작은 스푼 한 스푼 여기다 넣어주고요. 팩을 했을 때 점성을 맞추는데도 좋은 역할을 하지만 밀가루가 정말 효자인 것이 모공 속에 있는 기름때를 흡착해서 빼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리고 피부에 굉장히 맑은 미백도 주지만 보들보들하게 이렇게 해주는 하고, 저는 이걸 쓰는 이유는 모공에 있는 묵은 찌꺼기를 빼는데 밀가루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밀가루는 한 스푼 넣어주시고 밀가루만 두 스푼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밀가루 두 스푼 요렇게 하면 곡물 세안제 재료는 다 준비가 된 거예요. 여기 더 이상 들어갈 것도 없어요. 그런데 써보시면 우리 소소님들이 정말 기절합니다. 왜냐? 세안을 하고 나서 내 피부가 이렇게 매끌매끌했나 이렇게 놀랄 정도로 매끄러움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모공 속에 있는 찌꺼기도 다 빼주고 묵은 각질도 다 녹이고, 거기에 기미 잡티 있으신 분들은 정말 진짜 효과가 좋거든요. 그래서 곡물 세안제는 이렇게 준비가 다 되어 있어요. 이거 잘 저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저어주시고 세안제를 만들어서 쓰시고 그리고 팩도 하시고 이렇게 하는데, 단 너무 피부가 아주 얇으신 분들은 일주일에 한 번, 2주에 한 번만 하시면 되고요. 저처럼 피부가 강철이다 이러시는 분들은, 저는 세안제는 하루 걸러 한 번씩 꼭 쓰고요. 요즘 계속 매일 쓰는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하고 막 이러면 피부가 더 칙칙하거든요. 그럴 때 주로 쓰고, 그리고 이제 이틀에 한 번, 3일에 한 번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 너무 자주 쓰는 건 또 심하면 또 안 되니까. 이렇게 준비 끝났죠. 그리고 그런 여러 가지의 고민거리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요. 돈도 안 들어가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으면 세상 쉬워요. 이렇게 해서 냉장고에 넣어놓고 한 스푼씩 꺼내서 팩하시고 곡물 세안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꾸준하게 쓰시면 진짜 피부 좋아지거든요. 소독된 볼을 이렇게 준비하시고, 제가 소다를 얘기했잖아요. 이건 먹는 소다인데요.
베이킹 파우더 하면 안 돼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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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됩니다. 베이킹 파우더는 얼굴을 따갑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안 되고요. 그럼 베이킹 소다 없는데 이거 도대체 어디서 사요? 이거 마트에 다 있고요. 혹시라도 베이킹 소다가 없으시면 식소다라고 있어요. 조그만 봉지에 들어있는 식소다. 그거 구매해서 이렇게 곡물 세안제를 만들으신 거를 얼굴에만 하는 게 아니라 내 온 몸에 샤워하신 다음에 이걸로다가 한번 해서 문지르신 다음에 물로 다 헹구시게 되면 피부에 있는 각질을 싹 다 벗겨요. 그리고 설탕이 들어있기 때문에 건조하지도 않으면서 피부가 굉장히 맨들맨들해지거든요. 이걸로 손만 이렇게 닦으셔도 손이 되게 뽀해지니까 곡물 세안제 꼭 만들어서 쓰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팩을 할 거고, 여기에 팩 재료는 이렇게 준비가 됐잖아요. 그러면 잘 저은 거를 볼에 한 스푼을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특별한 거 진짜 하나도 안 들어가고 여기 나와 있는 거 돈 하나도 안 들어갔거든요. 그리고 꿀을 요거트를 넣어주는데요. 일반 그냥 요거트 한 스푼 넣어줄게요. 그리고 꿀은 그냥 1대1로 하게 되면 많이 흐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세안제 요 팩보다는 조금 작게 하시면 되는데 작은 스푼으로 한 스푼 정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쭉 짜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살살 저어볼게요. 이 정도 하면 점성이 어느 정도 팩하기 딱 좋은 점성으로 잘 맞춰 곡물 세안제가 얼마나 좋은지 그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이렇게 팩을 하게 되면 하진님 설탕이 몽글몽글 그대로 있는데 이게 피부에 상처를 내지 않을까요? 걱정하지 마세요. 상처 내지 않고요. 잠시 팩을 이렇게 개어놓고 기다리는 동안이면 설탕이 다 녹거든요. 여기에 정말 진짜 중요한 게 들어가요. 식초. 팩하실 때 식초를 넣고 하시게 되면 모공 속에 있는 모낭충도 죽이지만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를 빼는데 가장 효과가 좋은데 한두 번 하시게 되면 오히려 피부가 더 거칠어질 수 있어요. 왜냐? 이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가 나오다가 멈춰지기 때문에 오히려 코 주변이 더 까말 수 있고 안 빠지면 그렇거든요. 꾸준하게 쭉 하시는 게 좋고, 그러면 식초 얼마나 넣을까? 조금만 넣으시면 됩니다. 아주 소량. 민감하시다 엄청 그러신 분들은 너무 민감해서 안 돼요 이러시면 안 하시면 되지만, 그렇게 심하게 민감하지 않다 이러시면 테스트 하시고 하는 거니까 한두 방울 넣으시는 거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식초를 많이 쓰기 때문에 굉장히 이미 적응이 됐어요, 피부가. 그래서 저는 한 5방울 정도 여기다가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게 들어가는데, 기미 잡티가 많이 있는 분들은 이거를요, 요거를 쓰실 때, 저 지금 이거 너무 많이 써서 뚜껑이 고장났는데, 기미 잡티가 정말 진짜 진짜 너무너무 많아요 하신 분들은 이거 뭐냐, 시벅톡 오일이거든요. 시벅톡 오일이 향기도 있고 색깔도 굉장히 붉은색이고 진해가지고 단독으로 쓰기는 굉장히 어려운데, 정말 피부가 칙칙하고 지저분하신 분들은 시벅톡 오일을 꾸준하게 바르시게 되면 기미 잡티에 진짜 좋은 역할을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여기에다가 조금만 넣을 거예요. 아주 한두 방울만 이렇게 또르륵 하면 보시면 색깔이 이렇게 보이시죠? 요 정도만 넣어서 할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팩 재료가 여기에 베이킹소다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 팩이 지금 빵처럼 부글부글 지금 한 상태로 양이 엄청 많아졌어요. 시벅톡 오일이 아니래도 동백 오일, 호호바 오일, 로즈힙 오일 이런 여러 가지 소소님들 가지고 계신 오일을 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팩 재료가 이렇게 이쁘게 변경이 됐어요. 그리고 이제 이 세안제를 보여드릴 건데, 이 세안제는 피부 미백에 정말 진짜 좋아요. 피부 각질도 정말 녹여요. 기미나 잡티를 꾸준하게 관리하시게 되면 확실히 옅어져요. 그래서 녹이는 역할을 하고 표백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는데, 이걸로 꾸준하게 하시게 되면 이 코 속에 있는 블랙헤드나 화이트헤드도 다 빠지거든요. 그리고 모공 속도 깨끗하게 청소가 되기 때문에 환경적으로 피부가 얘를 굉장히 좋아해요. 제가 해볼게요. 얼굴에 이렇게 아침에 세안하실 때 그냥 이렇게 바르시면 돼요. 이렇게. 네, 소소님들한테 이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이제 이거는 풀을 쓴 거잖아요. 근데 너무 신기한 거는 이렇게 해서 내가 1, 2분만 롤링을 딱 하시잖아요. 이렇게 묵은 먼지 있는 곳도, 김이 있는 곳도, 주름 있는 곳도, 특히나 이 코 부분 이런 데를 이마에도 각질이 많이 쌓이고, 특히나 이제 가을 겨울이기 때문에 진짜 많이 쌓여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잖아요. 이 곡물 세안제가 좋은 이유, 세안을 하지 않고 이렇게 문지르는 동안에 미백이 살아나요. 세안제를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문지르기만 해도 여기 피부가 맑아지는 거를 느끼거든요. 이렇게 막 하시기만 해도. 그러면 2분 정도 걸리잖아요. 그리고 나서 물로 다 그냥 비누하지 마시고 그냥 헹구시면 그냥 끝! 세안도 너무 간단한데 세안을 하면서 나의 피부 고민을 해결하는 거죠. 그리고 지금 뽀얗게 이렇게 피부가 뽀얗게 살결이 이렇게 드러나면서 세안을 지금 안 했잖아요. 근데도 이렇게 하얗게. 그리고 광나는 이마를 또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마에 묵은 것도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 곡물 세안제가 정말 진짜 좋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영상 찍고 나서 꼭 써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진짜 꼭 한번 만들어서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곡물 세안제로 그냥 세수만 하고 지금 물이 있는 상태로 그냥 왔어요. 근데 여기서 진짜 많이 거칠어요. 피부가 각질을 벗겼으니까 건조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이 위에다, 피부 위에다 크림을 한번 발라줍니다. 바르고 팩을 하시면 피부가 더 보들보들 하거든요. 혹시라도 아주 진짜 민감하다 이러신 분들은 여기 식초가 들어갔기 때문에 반드시 목 주변에다가 올리신 다음에 테스트를 하시고 하시는 게 도움이 조금 더 됩니다. 그래서 저는 피부 위에다 그냥 올릴게요. 피부에 그냥 착 감겨요, 이 팩은. 왜냐, 밀가루도 들어갔고 그리고 설탕이 약간 끈적끈적한 그런 게 있어서 꿀이 들어갔는데도 흐르지 않고요. 김이 있는 곳에 두껍게. 곡물 세안제로 팩을 했기 때문에 피부가 굉장히 맑아졌어요. 그런데 그 위에다가 팩을 하게 되면 더 피부가 맑아지고 더 좋아 보이겠죠. 저희같이 일반 그냥 뷰티 전문인이 아니잖아요. 그냥 일반 사람들이 하는 거는 여기에 뭐가 들어가서 좋고 뭐가 들어가서 좋고 이런 거 아무리 들어봐도 그렇게 우리한테 그렇게 크게 귀에 들어오지도 않을 뿐더러 도움이 안 돼요. 그러면 직접 해보는 것만이 도움이 되는 거지. 팩을 찾아가는 게 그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팩을 하시지만 한 가지 팩을 가지고 2달 이상은 꾸준하게 그걸 가지고 하시고 또 다른 팩을 또 하시고 이러시면서 내 피부에 가장 잘 맞는, 내 피부에 가장 도움이 되는 팩을 찾아가는 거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것도 했다가 저것도 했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식초가 들어갔기 때문에 살짝 자극이 있어요. 그런데 이 자극을 우리가 감수하고 하는 거는 피부에 그만큼 도움이 많이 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막 아파요, 따가워요, 뭐 이건 아니고 그냥 간질간질 하는 정도. 여기 입꼬리가 계속 우리가 입 다물고 생활하는 게 많아서 입꼬리가 많이 처져서 요즘 입꼬리 운동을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의 피부가 좋아지면 우리 소소님들한테 그것도 소개해 드릴 거예요. 적이신 분들은 5, 6분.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10분에서 15분 안쪽에 다 그냥 바로 세안하시는 게 좋고, 이거는 세안하실 때 반드시 폼 세안을 해야 되거든요. 저 딱 10분 기다렸거든요. 근데 이 팩은 스푼 같은 걸로 걷어내지 않고 그냥 가서 세안하셔도 깨끗하게 싹 다 벗어져요. 그래서 지금 10분 정도 되면 이 정도로 그냥 윤기만 있는 정도로 이렇게 남아있어요.
짜잔! 세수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아, 정말 진짜 돈 10원 하나도 안 들어가면서 집에 있는 묵은 재료를 가지고 피부를 이렇게 곱게 하고 보드랍게 하고 거기다가 하얗게 하면 더 이상 뭐가 필요하겠어요. 이렇게 야들야들하구나 이렇게 느껴지실 거예요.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곡물 세안제 하진이는 손가락 10개 다 올리고 그리고 추천해요. 꾸준하게 하시면 진짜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세안제 이렇게 혼합하셔가지고 이렇게 저처럼 팩하시면 됩니다. 오일 섞어가지고 식초 한두 방울 넣고 이렇게 하는 게 정말 진짜 피부 너무너무 좋고, 왜냐면 내 피부에 있는 더러운 거를 싹 가져갔기 때문에 반드시 하시고 나서 보습제 꼭 충분히 바르신 다음에 주무시고 나면 이 팩의 장점, 다음날 더 뽀얘진다는 것. 그냥 여기다 갖다 대면 그냥 싹 흡수. 화장도 너무너무 잘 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두 달, 세 달 꾸준하게 하시면 소소님들 얼굴에 있는 시커먼 기미, 잡티, 주근깨 같은 것도 하얗게 변할 수도 있어요. 있을 것 같아요. 뭐 있어요 하면 안 되겠지만 과장 조금 포함해서 정말 진짜 너무너무 좋으니까 꼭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정말 기분 좋고 정말 신나고 진짜 보들보들하고 바짝 갖다 대고 보여드려도 진짜 여 이마에서 광나는 거 보이시죠, 소소님들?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